60플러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윤규 변호사입니다. 네, 이제 60플러스 대망의 한 주가 남았죠. 마지막 한 주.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좀 못하셨다고 하더라도 이 마지막 한 주에 모든 걸 좀 불태우셔서, 아니 나는 이미 글렀는데 뭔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냐 싶지만은 2월 해가지고 우리가 만약에 지지난주에 한 2시간 부족했고 지난주에 1시간 부족했다 그러면 이번 주에 13시간 해가지고 마지막 완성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니까요, 뭔가 결과를 만들어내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결정적인 차이 두 가지 정도가 있더라고요. 뭐 사실은 굉장히 많은 차이들이 존재하지만은, 근데 그 차이가 내가 뭔가를 아직 이루지 않은 상태에서, 그죠? 나도 이제 그 상황으로 가고 있지만은 되게 커 보이는데 실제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두 가지가 뭐냐면요. 하나는요, 내가 뭔가 일을 해낼 때 있잖아요. 기존에 못했던 부분들 이런 거를 나의 어떤 성장의 자양분으로 삼고 앞으로 하면 어떻게 더 좀 개선을 해낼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습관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내가 뭔가 흔들리고 힘든 순간들이 있어요. 60플러스 하다 보면은 야, 오늘 9시간 반 정도 했는데 원래 목표는 10시간이에요. 근데 10시간 뭐 10시간이나 30분 적게 하는 거나 별 차이 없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냥 내일 하면 되지. 사실 그런 식으로 미루다가 지금 못하신 분들 아마 저는 꽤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뭐 저도 시험을 준비할 때 그랬지만은 저는 기본적으로 저와의 약속을 한 번도 시험 치는 동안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어요. 친구놈이 방해하러 저를 술 먹이러 하러 온 날이 있긴 했는데 그날은 제가 약속을 깨고 친구랑은 이런 생각했어요. 이 친구랑 영원히 만나지 않는다. 왜? 의도적으로 저를 방해하러 왔으니까. 대신에 오늘 얘랑 마지막으로 먹어주겠다. 대신 맥주 딱 한 잔 먹고 술 안 먹기로 제가 결심했었거든요. 9개월 동안. 그랬는데 일단 그렇게 먹어준 그 친구 이제 영원히 안 먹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과정들 속에 저의 개인적인 경험뿐만 아니라 다른 잘하는 분들, 그 다음에 목표를 이룬 분들 보면은 사실 그 어떤 흔들리는 순간이 몇 초 몇 분 안 돼요. 감정이라는 건 기억에 근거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작업 기억의 용량도 적고, 그 다음에 그게 한 20초에서 1분 지나면 다 날아갑니다. 내가 뭔가 오늘 힘들고 막 그만하고 싶고 약속을 어기고 싶은 순간에 있잖아요. 그때 딱 잠시 1분 정도 명상을 한번 해보세요. 심호흡을 한번 해보시면서 그냥 천천히 나의 꿈을 한번 이렇게 쭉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자연스럽게 내가 왜 이런 힘들고 부정적인 감정을 가졌었지? 아, 그래도 나는 약속을 지키고 싶다. 그래서 이걸 이제 원래 철학에서 에포키라 그래요. 멈춘다고 그러는데 판단 중지라고 그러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너무 이렇게 나의 본능이라든지 감정적인데 끌려가지 않으시려면 잠시 심호흡하고 멈추고, 사실 이 정도 습관 정도밖에 차이가 없어요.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은. 못하는 사람이 이 습관이 없어가지고 자꾸 감정에 끌려가지고 내가 이성적으로 이걸 하면 안 된다는 것들이 자꾸 쌓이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또 있잖아요. 원래 뭔가를 얻으면 이거를 잊기를 싫어하거든요. 근데 내가 별거 아니지만 예를 들어 금연을 5년 했다 치면은 그 5년 금연한 게 아까워가지고 담배를 더 안 핀단 말이에요. 오늘 피고 싶다 하더라도 친구들이랑 술 먹고 그래도 이런 것처럼 내가 그동안 뭔가 지켜온 게 있다면, 2주 정도 우리가 쭉 잘해왔다면 이 성공의 습관들, 만약에 그게 없는 분들은 내가 적어도 이 일주일에, 남은 일주일에 성공의 습관을 나는 만들고야 말겠어. 여러분들 이게 나중으로 자꾸 미루는 사람들은 영원히 안 하겠다는 뜻입니다. 미래라는 건 없어요. 미래라는 거는 내일의 오늘일 뿐이에요. 내일 닥치는 오늘 현재일 뿐이고요. 미래라는 건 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내가 현재 바뀌지 않는 사람 미래도 바뀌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보면 나머지 일주일 좀 치열함이 떨어질 수 있고 마음이 풀릴 수 있고 해이해질 수 있지만은 그런 마음 조금 멀리 하시고 진짜 이뤄내는 60 플러스 13기가 좀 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드리면서, 응원보단 약간 뼈 때리는 말처럼 돼버렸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정말로 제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들 또 성공자 우리가 또 모임도 있고 하니까는 여러분들 그거라도 어떤 동기부여 계기로 삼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화이팅!